제발 그러지 마 얘들아. 제발 제발 하지 마 제발. 아 진짜 제발 하지 마 제발. 아 진짜 하지 마. 아 봤다고. 나도 보고 있다고. 지금 나도 보고 있다고. 하지 말라고 제발.
곤란해 하시는 거 보소.
아 제발 나 진짜 쪽팔려. 제발 제발 나 진짜 쪽팔려. 제발 하지마 제발. 제발 하지마 제발. 아 제발 제발 하지마. <coughs> 제발 하지마. 진짜 제발 하지마. 아 진짜 제발. 아 제발 하지 마요. 진짜 제발 하지 마요. 아 저 진짜 진짜 제발 하지 마요. 제발 잘못했어요. 아 제가 진짜 빌게요. 예? 제가 진짜 빌게요. 제발 하지 말아주세요. 네? 제가 진짜 빈다고요. 제가 잘못했으니까 제가 빌게요. 제가 부탁드릴게요. 진짜 제발, 진짜 제발 하지 말아주세요. 제가 부탁드립니다. 제발 하지 마세요. 진짜 하지 마요. 진짜 하지 말라 했어요. 제발 하지 마요. 진짜 하지 마요. 나 이제 진짜 하지 마요. 야, 망크 나 좆됐다. 나 지금 고라니율님한테 계속 영상 수출당하고 있다. 진짜 제발 하지 마요. 진짜 나 쪽팔려요.